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지난 22일 평택시의회 3층 간담회장에서 코스트코 물류센터 현안사항 관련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이 자리는 강정구 의원의 주관으로 이병배 부의장, 정일구 자치행정위원장, 김영주 의원, 이관우 의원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코스트코 물류센터로 인한 주민들의 불편사항에 대한 해결 방안을 마련하고자 실시했습니다. 평택 포승2산단 내에 입주해 있는 코스트코 물류센터와 인접해 있는 포승 2산단 이주자택지 주민들 간의 환경 피해 문제를 놓고 수년간 갈등을 빚어오고 있어 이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 중점 논의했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만호4리 주민들은 코스트코 물류센터로 드나드는 하루 400여 대 이상의 대형 차량 출입과 냉동시설로 인해 발생하는 먼지와 소음 등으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라며 주민들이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조속히 해결 방안을 마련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평택시청 관계자는 먼저 그동안 주민들께 많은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며 국민권익위원회의 권고사항을 바탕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 현장 실사 등을 거쳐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해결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를 주관한 강정구 의원은 그동안 만호사리 주민들께서 먼지와 소음 등으로 피해를 입고 있었지만 오늘 간담회에서 해결 방안이 제시돼 다행이라며 앞으로도 주민들을 위한 자리를 지속적으로 마련해 다양한 의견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의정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